네, 오늘 그리스도께 하듯 이라는 설교의 주제를 가지고 에베소서 5장 21절에서 6장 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5장 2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요 가정 경건회를 통해서 성령이 된 사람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66권이 진리라고 믿기 때문에, 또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오늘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성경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서두에 이 사실을 명확히 하고 나아가는 이유는 성경은 어떤 추상적이지 않고 또 우리의 삶에 아주 실제적인 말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찔림을 얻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잘못된 부분, 죄된 부분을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지금 흔들어 깨우고 있습니다. 그 음성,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즉각 반응하여 잠자는 우리의 심령을 깨우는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이 시간, 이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아내 된 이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과 같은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몸의 구주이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아내된 자매님들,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순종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참 찬미 사모님께 말했는데 이 본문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6장으로 넘어가고 싶었는데 찬미 사모님 왜? 왜? 뭐 그냥 순수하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주신 말씀 순서대로 이 말씀을 직면하게 되었는데, 아내 성도님들, 남편에게 순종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변명들이 있을 거고 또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라면 서두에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아멘 했던 성도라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이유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우리 마음에 불편함을 주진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와 같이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아내의 머리인 남편에게 순종함이 마땅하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 하듯 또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교회를 향해서 단 한 번도 강압적으로 순종을 요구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셔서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셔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선한 동기를 부어주셔서 자발적이고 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순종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이로 말할 수 없는 행복과 만족을 경험하게 되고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남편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자발적인 마음으로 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이로 말할 수 없는 은혜와 감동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런 농담, 이런 이야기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흥의 때가 되면 부흥 강사님께서 항상 하시는 즐겨했던 농담들이 있는데, 그것은 남편을 원수로 만들고 웃음 소재로 만들고 아내 성도님들이 하지 못했던 말들을 대신 해주고 아내 성도님들의 웃음을 주며 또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시간들을 보면서 어릴 때나 지금이나 그런 농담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남편은 원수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하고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 남편을 만나게 해주시고 한 몸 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적인 시선으로는 때론 이해할 수 없고 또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몸 되게 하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여러 농담 중에 이런 농담도 기억이 나는데, 아담은 선택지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하와를 만났다. 그래서 너무나도 안타깝다. 막 이런 농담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시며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아담에게 선택지가 없어서 하와를 어쩔 수 없이 만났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아담에게 가장 필요했던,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하와이고, 또 하와도 마찬가지로 아담을 가장 사랑하고 아담을 가장 필요했던 것이 하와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그 둘을 한 몸 되게 하셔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그 가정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내된 성도님들, 지금 내 옆에 있는 남편에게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순종하십시오. 옆에 있는 남편이 나의 머리이며 한 몸이며 또 주님께서 세운 가정의 가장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께 순종하듯 남편에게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성경이 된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남편 된 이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신과 같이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티나 주름이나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자기 앞에 내세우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육신을 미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육신을 먹여 살리고 돌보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렇게 하시듯이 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은 남편들을 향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의 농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농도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주님께서 멋있어 보이려고도 아니고 또 어떤 생색을 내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의 복음으로 인해 믿는 우리들은 깨끗하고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어서 지금은 예수님을 통해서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대속 제물로 되어 우리를 저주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고 거룩하고 흠없는 교회로 세워가고 계시고 세우실 것입니다. 이렇듯 남편도 그리스도께서 자기 생명으로 교회를 사랑하셨듯이 남편도 아내를 아무런 조건 없이 자기의 생명을 다해 아내를 사랑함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랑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랑을 행할 수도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양과 흉내는 낼 수 있겠지만 위기가 찾아오면 그 사랑했던 척 했던 것은 금방 탄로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결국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남편에게만 해당될까요? 아니요. 이것은 아내는 남편에게 주께 순종하듯 순종하려면, 또 남편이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려면 결국 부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부부가 살아낼 때 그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실제로 느끼고 깨닫고 더 풍성한 사랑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남편을 주께 순종하듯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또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그저 되어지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면, 또 결단하셨다면 기도하며 살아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조금이나마 내 삶 가운데 이런 관계를 깨닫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낼 때 그 벅찬 감동과 그 사랑의 풍성함이 매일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30절 말씀에서 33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아멘. 부부는 한 몸입니다. 남편은 아내를 세워줘야 하고 아내 역시 남편을 세워줘야 합니다. 서로 욕하고 깎아내린다면 이건 마치 자기 자신을 깎아내리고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와 같이 남편과 아내에게도 이렇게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순히 서로 사랑하는 것을 넘어 궁극적으로는 결국 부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야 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 몸 된 부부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고 흠없는 교회가 되어서 다시 오실 그날 소망하며 부부관계 안에서 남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질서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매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향하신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향해 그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매일 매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쏟아붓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다른 누군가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한 사랑을 이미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누군가보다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한 사랑을 이미 우리는 받았고 지금도 누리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충만한 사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복음입니다. 남편과 아내뿐 아니라 주님께서 교회로 부르신 우리 모두가 그 사랑을 누리며 그 사랑 안에서 거하며 담대히 오늘을 사랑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6장으로 넘어와서 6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보면, 자녀된 이 여러분, 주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은 옳은 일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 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하신 약속입니다. 또 아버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가르치십시오. 아멘. 이제 부부에서 자녀에게로 말씀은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닌 자녀된 자로서 마땅히 부모에게 순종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배웠듯이 10계명 중 제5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명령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어떤 선택사항이 아닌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은 곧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며 살아가는 것이 동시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 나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부모님께 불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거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서 보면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자녀들은 돌로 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검을 나무에 매달려 두었습니다. 부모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그 죄를 무겁게 여겼는지 우리는 이 신명기, 이제 조만간 만나게 될 신명기 21장 18절에서 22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법을 깨닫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어서 자녀뿐만 아니라 아버지에게도 성경은 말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부부도 아니고 어머니도 아니고 아버지를 언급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가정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가장은 자녀의 교육에 책임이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아버지들은 가정에 돈만 벌어다 주면 자신의 의무를 다한 듯 가정에 소홀하는 모습을 미디어를 통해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을 위해 힘쓰는 것과 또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으로 아버지의 의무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주님의 훈련과 훈계로 자녀들을 가르치는 것 역시도 아버지의 의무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훈련과 훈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입니다. 바로 이 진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죄를 지어도 괜찮아, 뭐 크면 다 알아서 될 거야 라는 생각은 이제 그만하셔야 됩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는 태도임을 오늘 바로 짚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자녀가 그릇된 길을 걸어가는 것을 알았다면 즉각 자녀를 훈계하고 다시 가르쳐 올바른 길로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의무입니다. 이건 마치 주님께서 교회를 가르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그릇된 방향으로 가면 진리로 우리의 삶을 교정시켜 주셔서 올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배우고 깨닫고 배운 바 진리를 살아내려고 힘써 나아가듯 가정 안에서도 진리를 가르치며 자녀가 말씀을 통해서 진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살아내야 할 삶을 훈련시켜 자녀가 그리스도인의 삶이 온 몸에 적응이 될 때까지 아버지는 끊임없이 훈련시켜야 됩니다. 학교에서 또 교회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생각은 이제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아이들이 성장함에 있어서 도움은 줄 수 있겠지만 전적으로 이 일을 해야 할 사람은 아버지라는 것은 오늘 성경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잠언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22장 6절 말씀, 마땅히 걸어야 할 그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 아멘. 마땅히 걸어야 할 그 길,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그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할 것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 그 십자가 복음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지 않고 어떻게 말씀을 가르치겠습니까?
정작 내가 말씀으로 살아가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에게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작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데 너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성경은 더 나아가 아버지의 이러한 가정에서의 삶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곧 직분자를 세울 때도 이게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3장 4절에서 5절 말씀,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며 언제나 위엄을 가지고 자녀들을 순종하게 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기 가정을 다스릴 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 머스트 공동체 안에서도 직분자를 세우는 일은 아주 중요하고 신중하게 결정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직분자의 기준에 가정을 잘 다스리며 또 자녀들을 순종하게 하는 사람이 기준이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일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께 순종하는 일에, 또 아버지가 자녀를 가르치는 일에는 반드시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일입니다. 며칠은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을 온전히 믿지 않으면 이 일들은 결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 없이는 주님을 단 한순간도 알아갈 수 없고 주님의 말씀조차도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리들, 그러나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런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로 사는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선이 아닌 악으로만 가던 우리들을 이제는 선 그 본체가 되신 주님을 믿게 하시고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이런 실질적인 체험 경험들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로 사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남편을, 아내를 사랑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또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내 힘과 노력이 아닌 주님이 내 안에서 힘을 주사 이 일을 능히 하게 하실 주님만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내게 일어나기 바란다면, 이런 사랑을 정말 경험하고 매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면 주님은 반드시 그런 마음을 가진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그런 주님을 붙잡고 주님만 기대하며 또 주님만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5절부터 이어서 말씀을 보면, 종으로 있는 이 여러분, 두려움과 떨림과 성실한 마음으로 육신의 주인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리스도께 하듯이 해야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답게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 기쁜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각각 그 갚음을 주님께로부터 받게 됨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주인된 이 여러분, 종들에게 이와 같이 대하고 위협을 그만두십시오. 그들의 주님이시요 여러분의 주님이신 분께서 하늘에 계시다는 것과 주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않으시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아멘. 이제 가정에서 넘어와 주인과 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종은 두려움과 떨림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육신의 주인에게 순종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수준은 주님께 하듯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고 하셨습니다. 육신의 주인은 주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육신의 주인을 섬길 때 종의 마음과 태도는 주님께 하듯 순종하는 태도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는 세대에는 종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터 속에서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부하 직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직장 상사의 말을 듣고 직장 상사의 넋두리를 들으며 항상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 말씀을 일주일간 묵상하면서 다 듣고 순종하면서 기쁨으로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이 말씀은 우리의 실제적인 말씀입니다. 즉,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고 싶으신 주님의 마음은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서도 그리고 교회 밖에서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사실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 분명하게 깨닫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실제입니다. 십자가 복음에 증인된 제자를 세우고 이 교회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각자 주어진 삶 속에서 십자가 복음의 증인으로 파송되어 세상 속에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어려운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실질적인 결단 앞에 어려움을 느끼고 부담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는 어떤 행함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이 모든 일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이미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가정에서도 주님께서 이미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거한 그곳에서도 이미 주님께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만 사랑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그 어떤 자리에서도 더욱 주님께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 그 사실을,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부부 관계 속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경험하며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욱 풍성해지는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매일 경험하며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어느 곳에 거하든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처럼 눈가림으로 하는 자들이 아닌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우리가 거한 자리에서 그리스도께 하듯 믿음 다해 말씀으로 살아가 주님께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교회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매일 매순간 깨닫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설교의 말씀.